에스겔 17장입니다. 에스겔 17장 1절에서 10절까지. 구약 1173쪽 에스겔 17장 1절에서 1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음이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강한 팔이 아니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연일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온열 질병이 들지 않도록 가급적이면 더울 때는 그냥 집에서 계시면 좋은데 집에 오늘 보니까 온도가 에어컨을 켜지 않으니까 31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마을회관 가시든지 은행을 좀 볼일 좀 만들어서 가시든지 아니면 정 할 거 없으면 교회 오십시오. 에어컨 틀어드리고 시원하게 있도록 할 테니까 절대 건강 상하지 않도록 하시고요. 또 한 가지가 지금 코로나가 다시 유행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외부 활동보다는 집에 계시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이번 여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두 가지 독수리 이야기가 나오고 포도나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 수수께끼와 비유로 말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 수수께끼와 비유의 이야기가 바로 두 마리의 독수리, 큰 독수리와 또 포도나무 하나에 대한 이야기인데, 앞부분에 3절부터 6절에 나와 있는 이 독수리는 바벨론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7절부터 10절에 나오는 또 한 마리의 독수리는 애굽을 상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포도나무는요, 이스라엘, 유다, 예루살렘이겠죠, 그죠? 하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강대국 사이에서, 바벨론과 애굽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줄타기하는 그 예루살렘의 정치적인 행보가 결국에는 큰 심판을 받게 되어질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전체적인 결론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좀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독수리가 등장하는데 3절과 4절입니다. 3절에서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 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여기 큰 독수리가 앞부분에 나와 있는 독수리는 바벨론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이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가 지금 이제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와서 백향목의 높은 가지, 레바논의 백향목의 높은 가지, 그 가지 끝을 꺾어버린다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서 말하는 이 백향목의 높은 가지란 바로 다윗 왕관입니다. 다윗에게서 내려오는 그 왕의 자리, 그걸 바벨론 왕이 꺾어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이 본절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왕을 사로잡아 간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상징적으로 표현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열왕기하 24장에 보면 이 이야기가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자, 여기 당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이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왕은 말 그대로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8세에 그 어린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 그 나이에 왕이 올라가지고 겨우 이제 한 40일 정도 나라를 다스리다가 이 바벨론 왕이 쳐들어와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4절 말씀에 앞서 보면 4절 말씀에 그 3절의 끝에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는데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가지고라는 표현이 그 표현이에요. 그 연한 가지란 말 그대로 그 어린아이인 거죠, 그죠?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왕이 꺾여져서 이제 바벨론으로 옮겨져 거기에 이제 심겨진다는 이야기거든요. 자, 계속해서 5절, 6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5절, 6절 시작. 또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여기 처음에는 백향목의 높은 가지를 꺾어서, 그죠? 그것은 다윗 왕가라고 했잖아요. 그죠? 왕의 자리에서 꺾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 5절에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서 옥토에 심었더라는 거예요. 그죠? 지난번에 이 새벽 기도하면서 이 이야기를 제가 좀 잘못 해석을 해가 좀 잘못 전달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건 좀 제가 미리 수정을 좀 할게요. 같은 종자가 아니에요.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어내서 포로로 잡아갔지만 새로운 왕으로 세우는데 그 왕은 그 가지가 아니라 그 땅의 종자를 꺾어서 그 옥토에 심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여호야긴이 아까 몇 살이라고 했죠? 8살요, 그죠? 후계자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옛날 꼬마 신랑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이렇게 영화에 보면 그 꼬마가 아무것도 모르는, 그죠? 이 아이에게 지금 뭐 후계자는 있을 리가 없잖아요. 자, 그래서 그를 대신하여 바벨론 왕이 세워놓은 왕이 누구냐면은 바로 시드기야라고 하는 왕입니다. 이게 이제 유다의 마지막 왕인 거죠. 이 시드기야 왕을 대신하여 왕이 세웠는데 그는 바로 여호야긴의 후계자, 그러니까 혈통으로 후계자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이제 자리에서 세워진 왕이라는 그 표현입니다. 지금 도표 하나만 좀 보시도록 할게요. 저기 이제 이스라엘 마지막 왕들의 이제 쭉 이름들인데 보이신가요?
히스기야 아들이 므낫세, 므낫세 아들이 아몬, 아몬 아들이 이제 요시야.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했던 그 요시야의 아들이 누구냐면은 바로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는데, 요시야가 애굽 왕이 느고가 이제 신흥 바벨론과 한번 큰 싸움을 일으키기 위해서 전쟁하러 올라갈 때에 이 요시야 왕이 중간에서 애굽의 느고와 잠시 전쟁을 하다가 그 부상을 입어가지고 거기서 전사해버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세워진 것이 이제 여호야긴이에요. 근데 그 여호야긴은 잠시 있다가, 잠시 왕으로 이제 있다가 애굽이 전쟁을 하고 패해가지고 내려오는 길에 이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왕을, 그러니까 요시야의 아들이죠, 그죠? 여호야김이 왕으로 있는데 뭐 그를 포로로 잡아가지고 괘씸하잖아요. 저것들만 중간에 방해하지 않았으면은 온전하게 올라가서 전쟁을 하면 승리도 할 수 있었을 건데, 그 유다가 괜히 중간에 끼어드는 바람에 우리가 이런 결과를 얻었다라고 하는 괘씸한 마음에 다시 돌아오다가 패배하여 돌아오다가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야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왕을 포로로 데리고 애굽으로 가면서 그 옆에 보면은 여호아하스라고 하는 왕을 이제 세워놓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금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이제 쳐들어와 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이제 여호아하스를 이제 폐위시켜 버리고 데리고 가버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여호야긴을 세우는데 잠시 있다가 또 이게 잡혀가는 거예요. 이게 보시면은 요시야 왕 아래에 여호야김이 있고 그 여호야김의 아들이 바로 여호야긴인데 어린 나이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 버리니 이제 그 대에서 왕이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할 수 없이 다시금 위로 올라가서 요시야의 또 다른 아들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워놓는 거예요. 자, 그리 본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5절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같은 그게 아니죠, 그죠? 같은 어떤 왕의 계성을 이루어가는 그 어떤 직계가 아니라 다른 가지를 꺾어 심어 놓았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시드기야 왕입니다.
여기 보니까 옥토에 심되 버들나무처럼 물가에 심었고 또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이 표현은 이 시드기야 왕이 처음에는 이 바벨론의 보호 아래에서 그리고 그 바벨론의 어떤 정치적인 권력 아래에서 어느 정도 경제적인 부유와 풍성함을 누리면서 안정된 상태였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 비유에서 이제 나오는 거예요. 다시금 두 번째 이제 비유가 등장하면서 또 다른 독수리 한 마리가 나오는데 거기 7절 말씀입니다. 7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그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그러니까 앞서 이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이 심어놓은 거잖아요, 그죠? 다른 그 가지에서 꺾어가지고 그 땅에 심어놨더니, 근데 그냥 어떤 아주 형편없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말 그대로 어떤 바벨론의 통치에 순응하는 조건 하에 보호해주고 권력을 주어주면서 안정되게 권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 문제는 이 시드기야 왕이, 그리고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 시드기야 왕은 어느 정도 정통성이 없잖아요, 그죠? 그 왕의 계열로 본다면은 적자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정통성을 이게 조금 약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의 소리들의, 신하들의 소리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는 이 당시에 여러 민족들도 마찬가지고 바벨론에 대항하는, 항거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많고 민족주의적인 어떤 운동들이 막 발생하다 보니까 이들이 우리가 바벨론으로부터 독립하자라는 거예요. 그런 운동들이 막 퍼져나가는 겁니다. 아무런 힘이 없는 이 시드기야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또 다른 독수리, 이 독수리는 애굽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저 남쪽에, 아래쪽에. 비록 큰 독수리였던 바벨론과는 비교할 수는 없지만 현재 상황에서 어느 정도 고대 근동지방에서 정치적인 세력을 견고하게 유지해왔던 큰 민족이 애굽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바벨론이 심어놓은 그 두둑에서, 거기에서 바벨론의 그 어떤 보호와 바벨론이 주는 것들을 먹으면서 이제 풍성하게 자라가야 할 그 나무가 그 뿌리를 그리고 그 가지를 바벨론 독수리가 아닌 애굽이라고 하는 독수리에게 그 뿌리와 가지가 자꾸 뻗어가더라는 거예요. 뭐 하려고요?
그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요. 무슨 말일까요? 변절이죠. 그죠? 지금 통치는 바벨론에게 받는데 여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저기 애굽이라고 하는 힘을 빌리려고 끊임없이 막 뻗어나가는 거예요. 분명히 이것은 바벨론 입장에서 배신이죠. 그죠? 그죠? 배신입니다. 이 배신감을 느꼈을 때에 바벨론이 어떻게 할 건가? 그건 뻔하잖아요. 와서 처단해버리는 거죠. 그죠? 느부갓네살 왕의 분노를 사게 되어졌고 결과적으로 예루살렘은 처참하게 이제 마지막 멸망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구체적인 예언의 이제 실질적인 설명이 뒷부분에 이제 11절부터 나오는데, 이 이야기의 이제 설명 부분이 15절, 16절입니다. 15절과 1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사자를 애굽에 보내 말과 군대를 구함으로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 이런 일을 행한 자가 피하겠느냐? 언약을 배반하고야 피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바벨론 왕이 그를 왕으로 세웠거늘 그가 맹세를 저버리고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그 왕이 거주하는 곳 바벨론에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라. 이제 이 앞부분의 이야기들에 대한 이제 실질적인 설명이죠, 그죠? 바벨론 왕이 세워놨는데 배신하고 이제 애굽을 향하여 막 손을 내밀고 있으니 그 사실을 알고 있었던 바벨론 왕이 가만히 두겠느냐는 거예요. 자, 여기 긴 비유와 수수께끼 같은 이야기들, 그죠? 여기는 한 가지 냉혹한 현실이 하나 있습니다. 유다는 지금 강력한 바벨론의 힘에 의하여서 지배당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 힘에 순응하고 따를 때에는 처음에 시드기야 왕처럼 그 힘에 보호받고 순응하면서 따를 때에는 번성함과 푸른 물가에 심겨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 잎이 풍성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반대로 그 힘과 역행할 때는요, 등을 돌릴 때에는 가차없이 뿌리까지 다 뽑혀버려 말라 죽게 만들게 하는 것이 그게 바로 세상 논리 아닌가요? 정치든 뭐 보면 다 그렇잖아요. 마치 조폭 같아요. 내 편이면 무조건 보호해주고, 그죠? 근데 등을 돌리면 와, 무섭습니다. 그죠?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는 것이 그것이 세상 논리 아닌가요? 세상 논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이 뭐냐면은 바벨론의 권세에 순응하고 세상의 논리를 따라서 살다 보면 분명히 출세할 수 있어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너무 신앙적이다 보니까 세상에 나가면 무조건 다 탕자같이 되어져 버린다. 세상 나가면 무조건 다 쫄딱 망하고 빈털터리 되어진다라고 우리가 생각합니다만은 아니잖아요. 교회 신앙생활 열심히 안 하고 그냥 세상적으로 달려나가면 잘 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어찌 보면 세상에 잘 순응하고 그 논리에 따라서 살다 보면은 출세가 보장되기도 하고 성공한 인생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짜 내 모습, 자신의 가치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세상 논리는 달면 삼키고 쓰면 뱉거든요. 아마 저도 보지도 못했는데 그냥 뭐 영상 올라오는 것들 짤로 조금 조금씩 되어진 것들 좀 보기 했습니다만은, 애플 TV에서 했던 우리나라가 만들었던 파친코라고 하는 드라마 한 8편까지가 나왔을 건데, 이 파친코라고 하는 드라마 내용이 일제시대부터 해서 이제 일본 사회에서 살고 있는 한인들에 대한 이야기, 그들의 어떤 한, 그들의 어떤 현실들을 이렇게 고발하는 이야기들이거든요. 자, 이 드라마에 보게 되어지면 일제강점기 시대에 일본으로 넘어간 사람들, 그 조선인들의 자신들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해방 이후에 그들이 일본 사회에서 나름 이렇게 열심히 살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디 던져놔도 다 잘 살아요. 왜? 부지런하거든요. 또 머리가 좋아요. 그러니까 막 성공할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자, 일본 사회에서 나름대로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조선인들에게는 조생징이라고 하는 늘 타이틀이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류 사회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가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성공하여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늘 그 사회에서는 조생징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을 붙여가지고 항상 이방인처럼 취급해버리고 주변인처럼 차별 대우받았던 역사의 이야기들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자, 여기 보면은 여자 주인공이 선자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제 일본에 건너가서 이제 할머니가 되어졌는데, 이 할머니에게 이제 자신의 아들 이름이 모세고 그 이제 손자 이름이 솔로몬이에요. 굉장히 성경적인 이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자, 여기 자기의 손자가 솔로몬이에요. 공부를 열심히 했고 또 거기에서 뭐 여러 가지 차별을 받으니까 그냥 일본에서 미국으로 건너가서 유학을 공부를 해요. 그래서 이제 유학 공부해서 어느 정도 성공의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일본으로 넘어와서 이제 막 성공을 위하여 주류 사회로 들어가기 위하여 막 몸부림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문제는 그가 아무리 잘나고 몸부림치고 해도 항상 유리천정이라는 거예요. 보면은 하늘은 보이는데 새가 날아가서 저 높은 하늘 창공을 향하여 탁 올라가고 싶은데 항상 유리에 부딪혀서 떨어져 버리는 거죠. 자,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 손주가 늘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자신의 경험, 자신이 지금까지 걸어왔던 그 많은 스펙들 아무 소용이 없더라는 거예요. 너는 조선인이다. 마지막에는 자기의 모든 그것들 다 던져버리고 이제 뭐냐면은 아버지가 빠친코 사업, 이 시대에 한국인들이, 조선인들이 일본에서 먹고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성공하는 방법이 빠친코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신도 자기의 모든 것들 다 이제 던져버리고 빠친코 사업으로 뛰어드는 그 이야기를 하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자, 자신의 정체성을 이제 찾아가는 거죠. 그죠? 자, 그리 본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세상 속에서 몸부림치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살아보겠다고 여기 뿌리 내려버리고 저기 또 물 찾아서 뿌리 내려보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 풍성한 가지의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푸른 모습처럼 보여지지만 뒤틀리면요, 언제든지 짓밟힐 수밖에 없는 것이 세상 논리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속에서 주변인으로 생존을 위하여 끊임없이 상대를 바꾸어가면서 기회적으로 살면서 더 높은 자리를 향하여 올라가려고 몸부림치는 갈대 같은 삶을 살고 있지만, 그것이 과연 성공한 인생일까라는 겁니다. 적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존재로 세상에 부르지 않았단 말이에요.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서 그분에게 뿌리를 내리고 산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누군지를 깨닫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약속하시는 그 푸른 나무, 가뭄이 들어도 그 잎이 마르지 않고 늘 푸른 그런 하나님의 나무로 살아갈 수가 있단 말이거든요. 이것을 알려주는 이야기가 이제 뒷부분에, 이제 끝부분에 이제 다시금 나오는데 22절, 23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2절, 23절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놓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어찌 얼핏 보면 그죠? 앞부분 이야기가 똑같죠, 그죠? 그죠? 백향목 꼭대기에 높은 가지에서 그 가지를 하나 꺾어가지고 이런 가지를 꺾어가지고 내가 땅에 심을 것이다. 바벨론 왕이 실제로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자신의 보호 아래에서 시드기야 왕이 초기에는 어느 정도 안정되어지고 번성을 누리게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 뒤틀리니까 막 짓밟아버리는. 그죠? 그런데 여기 지금 22절과 23절에는 누가 주인공이냐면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다. 내가 하나님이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곧 하나님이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놓고 우뚝 솟은 산에 심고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을 것이다. 그러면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고 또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그죠? 하나님이 심기시면 그냥 잠시 잠깐 어떤 조건만 맞으면 형통하고 잘 되어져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거거든요. 똑같은 우리의 인생이에요. 하나님의 밭에 하나님에 의하여 심겨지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내 뿌리를 내려서 살아가는 나무가 되어지느냐, 아니면 세상 속에 나가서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어떤 경쟁 속에서 뿌리를 내려서 성공한 인생이 되느냐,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나 결과는 다르더라는 거예요. 참된 성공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기회주의적으로 두 독수리에 의존해서 여기에 기웃 저기에 기웃거리면서 그 성은을 받아서 은혜를 받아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 이스라엘은 결국 망했지만 하나님의 정원에 친히 심겨져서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자라게 해주시는 그 백향목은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죠? 비록 우리는 연한 가지 같은 존재일지라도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가 풍성하여지고 아름다운 백향목으로 자라기를 원한다면, 진짜 성공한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에게 심겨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에 뿌리를 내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참된 성공은 세상에 심겨져 물길을 찾아 뿌리를 뻗으면서 끊임없이 경쟁하고 치열하게 살아가는 그런 생존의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원에, 하나님의 뜰에 심겨져서 늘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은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삶이 자꾸만 요동친다, 막 뭐가 막 흔들리고 막 요동친다, 흔들린다, 막 그런 말씀들 하지 말고, 그 요동치는 이유는 끊임없이 우리의 목표점이 자꾸 바뀌기 때문이에요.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일로 갔다 절로 갔다. 끊임없이 그게 흔들리는 거죠. 그죠? 나무도 여기 심었다가 또 옮겨가지고 저기 심고 또 옮겨서 또 여기 심고 하면은 잘 자라던가요? 아니잖아요. 그죠? 오늘 우리의 목표점을 하나님에게 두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 깊이 묵상하면서 그 말씀에 또 아멘하며 순종하면서 살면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 인생이 행복해요. 그 인생이 하나님이 주시는 푸른 잎사귀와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 그런 나무가 되어줄 줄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고 키울 때에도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키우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뜰에 심겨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